이라고 잡았습니다. 승리의 비밀. 우리 예수님께서는 2000년 전에 아주 비참하고 처참하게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돌아가신 그분을 바라보면서 오히려 아이러니하게 그분을 승리와 생명의 주님이라고 우리가 부르죠. 어떻게 처참하게 죽임당하신 분을 우리가 생명의 그리고 승리의 주님이라고 부를 수 있을까? 그 이유는 명확하죠. 3일 후에 부활하시면서 죽음의 권세를 이기셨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부활하신 주님은 우리의 주님이 되시고 우리의 생명이 되시고 그 승리하심을 우리에게 전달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인가요? 그렇게 승리를 주어 받은 우리가, 생명을 누리는 우리가 이제는 승리를 이미 이루어 주셨는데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은 그런가요? 결코 그렇지 못한 것 같아요. 오히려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하는데 오르락보다는 내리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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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락이 더 많은 거를 우리 자신들을 돌아볼 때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많은 경우에 성도의 승리의 삶과는 거리가 먼 삶을 우리가 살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누구보다 더 잘 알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왜 우리는 주님께서 승리를 주셨는데 패배하는 모습으로 또 넘어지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때가 더 많을까요? 그 이유를 오늘 말씀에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세요. 그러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신앙의 올바른 자세 그리고 각오, 도전까지 우리에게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지금 읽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도전받아야 돼요. 왜냐하면 이 모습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처절하게 깨지고 터지고 자빠지고 하는 모습을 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새롭게 우리 이 말씀 앞에 아멘, 주님 내가 다시 서겠습니다. 이 말씀을 아멘으로 받습니다. 내가 이 말씀대로 승리의 모습으로 살아가겠습니다 하고 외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어떻게 이 말씀을 전하냐 하면은 사도 바울은 두 가지 비유를 우리에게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두 가지의 비유를 통해서 성도는 이런 모습이 있어야지 승리할 수 있습니다라는 것을 본인의 삶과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달해주고 있는데요. 첫 번째가 뭐냐 하면은 상급을 받도록 달리라는 것입니다. 상급을 받도록 달리라. Run for the reward. Run for the reward. Run! 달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 자주 얘기하는 게 그 다름질하는 그 비유로 우리에게 우리의 신앙을 묘사해주고 있죠. 빌립보서 2장 말씀해 보시면은 헛되지 않게 달리라라고 말합니다. 3장에 보시면은 표대를 향하여 달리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계속 달리라는 이야기로 우리에게 도전을 주고 있어요. 그렇게 그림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 왜 달리라고 할까 하면은 생각을 해보면은 이 당시 특히 이 고린도 교회 성도님들에게 있어서 이 다름질, 달리기라는 것은 너무나 familiar한 거였어요. 그들이 너무나 잘 아는 그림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들 올림픽이 어디서 시작하신지 아시죠? 그리스 어디요? 올림피아. 예, 거기서 몇 년도에 하셨는지는 이거 아시면은 진짜 척척 박사. 몇 년도? 776년도. 776년도 BC. 그러니까 성경이 막 이루어지고 있었던 이사야가 있고 그러던 때, 그때부터 그 옛날부터 이제 올림픽이 시작이 된 거예요. 근데 이 올림피아라는 지역이 어디냐 하면은 고린도를 중심으로 서남쪽으로 116마일 떨어진 곳이에요. 오늘은 운전하면은 2시간 반이면은 간대요. 고린도에서 올림피아까지. 뿐만 아니라 여러분, 올림픽 하면은 올림픽의 꽃은 무엇이다? 마라톤. 마라톤입니다. 척척 박사 장로님. 예. 마라톤. 마라톤이 올림픽의 꽃이에요. 근데 이 마라톤이라는 곳이, 장로님 왜 마라톤인지 아세요? 아, 너무 가셨다. 예. 뭐냐 하면은 마라톤이라는 지역에 전쟁이 있었어요. 그 도시 이름이 마라톤이었어요. 근데 이 마라톤이라는 곳은 고린도에서, 아까는 올림피아는 서남쪽에 116마일 떨어진 곳, 고린도. 그리고 여기서 70마일 동북쪽으로 가면은 마라톤이라는 도시가 있었어요. 근데 그 마라톤이라는 도시에서 그리스가 페르시아가 전쟁을 일으켰죠. 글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에스라서 보시면은 다리오 1세가 나와요. 4장에. 다니엘서 6장에 있는 다리오 말고 에스라서에 있던, 먼저 있던 다리오 1세가 있는데 그 사람이 페르시아 왕이었는데 거기서 이제 쳐들어온 거예요. 그런데 그리스가 이제 더 적은 숫자로 거의 이순신 장군 같은 그러한 지혜로 좁은 데서 이 큰 페르시아 군대를 다 물리쳤어요.
승리한 거예요. 질 수밖에 없는 전쟁을. 그래서 그 전쟁 소식을 전하는 그 군인이 있었습니다. 이 이름은 모르실 거예요. 그죠? 저도 이 이름을 몰라가지고 찾아봤습니다. 피디피디스. 피디피디스. 따라해 보실 필요 없어요. 중요한 거 아니에요. 근데 이 군인, 이 군사가 승전보를 가지고 26마일 385야드를 뛰었대요. 쉬지 않고 뛰어서 와가지고 어디 아데네라 그러죠. 에텐스까지 와가지고 왕이시여, 우리가 질 수밖에 없었는데 승리했습니다 하고 꼴까닥하고 죽었대요. 그래가지고 이 피디피디스라는 병사의 얼을 기인다 그러나요? 기인다? 기념하기 위해, 좋네요. 기념하기 위해서 이제 마라톤, 거기서 전쟁을 이겼으니까 마라톤이 시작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오늘까지도 진행하고 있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다름질하자, 뛰자 그랬을 때 이 사람들은 이 아름다운 역사와 자랑스러운 역사와 마라톤의 이 중심과 그 기념하는 마음이 뭔지 정확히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다름질하고 이렇게 도전을 받았을 거라는 것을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재밌는 것은요, 성경이 틀린 것 같아요. 아무래도 24절 한번 보실까요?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아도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뭔가 잘못된 거 아닌가요? 오늘날 마라톤을 하면은 몇 명이 그 계단에 올라가서 승리를 누리죠? 3명인데 여기는 한 명이라 그러거든요. 누가 맞을까요? 성경도 맞고 그것도 맞아요. 오늘날은 3명을 주는 거예요. 은, 아니 금, 은, 동 메달 해가지고 3명까지 해주는데 이때는, 당시에는 이 마라톤이 있었을 때는 한 명이었어요. 한 명만 이 피디피디스 군인의 이 얼을 가지고 승리할 수 있다라고 해가지고 그 사람만 이렇게 상을 받았던 거죠. 어떤 상을 받았는가 궁금하지 않으세요? 예? 예, 개뿔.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빨개 벗고 뛸 때 들어오면은 오늘은 뭐 상금 주고 뭐 나라에서 뭐 메달 주고 난리가 나지 않습니까? 뭐 테레비 광고 나가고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아무것도 상급도 없고 그냥 머리에다가 <laughs> 월계관을 그거 하나 씌워주는데 월계관은 올리브 가지로 만들었대요. 대단하죠. 그거를 위해서 26마일을 뛰고 목숨을 걸고 뛰는 거예요. 한 사람만이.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한 사람 외에 나머지 1등으로 들어오지 못한 사람, 2등부터 나머지 사람들은 끝나면은 챙피를 당하는 그런 마치가 또 있었다고 그래요. 대단하죠. 그거를 목숨 걸고 하는 거예요. 이 풀떼기 이거를 받으려고. 그런데 사도 바울이 하는 말이 그거예요. 그 뭐죠? 24절에 보면 상을 받는 사람 한 사람 받는데 25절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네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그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 풀로 엿글어서 만든 거, 그거 월계관 그거 탈라고 이 세상 사람들은 목숨을 걸고 저렇게 하는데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영원한 상급을 얻고자 하고 우리는 달린다. 우리는 절제하고 우리는 이 신앙의 경주에 우리는 임하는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무엇을 바라보고? 상급. 오늘 말씀의 핵심 단어 중에 하나는 상급이에요. 상급. 그런데 제가 이전에도 한번 언급한 것 같은데 많은 신학자들 중에서 천국에는 상급이 따로 없습니다라고 말하는 신학자들이 적지 않아요. 그래서 저도 과연 그럴까 하고 성경을 몇 군데 찾아보니까 그 신학자들이 잘못된 거더라고요. 신학자들이 아무리 공부를 많이 하고 자기네들의 그거를 말하고 그런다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에 있는 대로 우리가 보면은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에 천국 이 사람들은 뭐 이거는 비유다, 그냥 표현이 그런 것이다, 천국 자체가 우리의 상급이다. 아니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그러시는지 우리 고린도후서 5장 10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여러분, 내가 만약에 악한 거 했으면 악한 대로 하나님한테 혼날 거예요. 근데 선한 것을 했으면은 그거에 따르는 상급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이 고린도후서 5장 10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더 정확하게 예수님께서 이 성경의 마무리 계시록의 그 모습을 이제 요한에게 보여주면서 요한계시록 22장 12절에는 이렇게 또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한번 이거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요한계시록 22장 12절입니다. 시작. 한번 띄워주실래요?
계시록 12장 시작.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아멘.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내가 속히 올 텐데 너희에게 줄 무엇이 내게 있다고요? 상이 있다, 상급이 있다라고 주님이 말씀하세요. 마태복음 16장 27절에서도 동일하게 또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천국에 입성할 때 상급 분명히 있다라는 것 기억하시길 축원합니다. 기억하세요. 상급 주실 거예요. 그 상급 받기 위해서 오늘날 우리가 무엇을 하는지가 너무나 중요한 거죠. 그래서 달리라, 절제하라라고 우리에게 도전해주고 있습니다. 달리기와 절제함의 이 관계를 아시겠죠? 그죠? 제가 요즘 날씨가 더워서 한 2주 전부터 푹 빠진 게 하나 있어요. 그게 뭔지 아세요? Rita's Water Ice. 거기서 다른 게 아니라 여러분들 제가 10불 걸고 도전할게요. Black cherry, black cherry, black 거기 가면 체리가 있고 뭐 다이어트 체리가 다 아니에요. 블랙 체리를 드시면은 난리 납니다. 만약에 드셨다가 아 아니네 하면 제가 refund 해드릴게요. 여러분 가서 한번 우리 성도님들과 그거 한번 드셔보세요. 그런데 달리기를 하는 사람 같으면은 그럴 수 없다라는 거죠. 아무리 맛있고 아무리 귀하고 아무리 편안한 것이라 그래도 좋은 거라 그래도 달리기 위해서는 절제해야 된다라고 사도 바울이 여기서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어떻게 우리가 어떻게 절제를 하면서 어떻게 달려야지 우리가 이 상급을 받게 될까? 두 번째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좀 더 정확히 말해주는 게, 두 번째는 목표를 향하여 싸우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목표를 향하여 싸우라. Fight with focus. Fight with focus. 그죠? 두 번째 비유, 이 비유는 성도의 삶을 싸움으로 비유하고 있어요. 싸움으로 비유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 말씀 기억나실 거예요. 제가 가장 이 말씀 보면은 이렇게 막 거의 소름 돋으면서 나도 저런 모습이면 좋겠다 하는 그런 말씀이 있는데, 디모데 후서 4장 7절에 보시면은 사도 바울이 인생의 이제 마무리가 왔습니다. 이제는 순교할 시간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때 그가 고백하는 게, 나는 뭐라 그러죠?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어떻게 해요? 지켰다. 할렐루야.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오늘 말씀 그대로죠. 마치고 나의 믿음을 지켰다.
믿음은 지키는 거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디모데전서 6장 12절에도 또 말씀하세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그 다음에는 영생을 취하라. 영생을 취하라. 여러분들 이거 아주 중요한 거예요. 믿음은 지키는 것이고 영생은 취하는 것이에요. 믿음 지키고 영생을 취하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거 해야 돼요. 그거 해야 돼요. 이렇게 싸움으로 비유하는데 이 싸움은 또 뭐냐 하면은 이것도 올림픽, 이거는 올림픽보다 1500년 BC 더 오래 가는 거래요. 복싱이에요, 복싱. 그거 아셨나요, 여러분? 복싱이 뭐 근래에 만들어진 게 아니라 애굽에서부터 이미 존재하던 거예요. 아무것도 안 하고 팔목까지 가죽을 두르고 주먹에다는 가죽을 막 감아가지고 복싱을 하는 거예요. 그 싸움을 이 사람들이 알았던 거죠. 복싱 스포츠가 어떤 거고 얼마나 처절하고 비참한 건지 피투성이가 되는 건지 이 사람들이 알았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너희는 믿음의 싸움을 싸워서 지키라 라고 했을 때는 이 사람들이 놀라는 거예요. 그렇게까지 믿음을 그렇게까지 지키는 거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26절 한번 보실까요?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향방은 포커스를 말하고 있어요. 방향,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라고 그랬습니다. 싸움을 싸울 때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한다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 남자분들 중에 복싱 좋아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또 젊으셨을 때 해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죠? 복싱 하면은 섀도우 복싱이라고 있어요. 섀도우 복싱. 그죠? 뭔지 아시죠? 그죠? 말 그대로 그림자 복싱이에요. 그냥 혼자서 가지고 주먹 던지면서 슉슉 소리도 나고, 이거는 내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고 내 주먹에서 나는 슉슉 막 이러면서 그게 이제 섀도우 복싱이거든요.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게 그거예요. 나는 그렇게 싸우지 않는다. 우리는 그렇게 싸울 수 없다. 우리는 허공에다 공기를 치면서 beating the air, 영어로는 그랬어요. 그렇게 싸울 수 없다. 무슨 말이죠? 정확히 정조준에서 싸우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많은 성도님들이 아군과 적군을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우리의 적은 누구죠? 베드로전서 5장에 보니까 8절에 보니까 사자처럼 울면서 돌아다니면서 넘어뜨릴 성도를 찾는다라는 사탄 마귀의 세력이에요. 그게 우리의 원수 맞죠? 그런데 많은 성도들이, 많은 목사들이, 또 많은 중직분자들이 헷갈려하면서 성도들끼리 싸워요. 서로 못 잡아먹어서 난리예요. 서로 막 교회 가면은 막 전투태세를 하고 난리예요. 그런 교회들 얼마나 많아요. 아니에요. 절대 그러면 안 돼요. 왜 그럴까? 왜 성도들이 아군과 적군을 헷갈려하면서 서로 형제되고 서로 하나된 우리 자신들을 공격을 할까? 오늘 말씀의 문맥을 보면은 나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은 이제 8장에서는 음식을 가지고 얘기를 하죠. 우상에게 드려진 고기. 나 그거 절제한다. 중요하지 않아. 다른 사람들이 만약에 내가 그 고기 먹는 것 때문에 넘어진다 그러면 나는 안 먹을 거야. 평생 안 먹을 거야. 9장에 들어와서는 나의 권리가 있어. 사도로서 권리가 있어. 그런데 그 권리 내세우지 않을 거야. 왜냐하면은 나는 누구들에게든지 맞춰줄 거야. 유대인이면 유대인에게, 이방인이면 이방인에게, 그들에게 맞춰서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나는 달릴 거야. 복음을 알기 때문에, 복음의 사람이기 때문에 나는 복음을 붙잡고 살 거야. 그게 문맥이에요. 그러면서 이 말씀을 주는 이유는 사랑하는 성도들이요, 복음을 알고 예수님의 마음을 깨달아서 서로를 사랑하며 나의 권리를 내세우지 않고 서로를 위하고 함께 주먹을 들고 달리면서 적군을 향해 나아가라 라고 도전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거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복음을 깊이 깨달아야 돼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거 베드로전서 5장 8절 9절을 보면은 우는 사자처럼 마귀가 우리를 devour, 물어뜯으려고 달려오는데 대적하라라고 말하고 있어요. 마귀를 어떻게 대적하나요? 9절, 그 다음 9절에 보시면은 믿음을 굳건하게 하며 대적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 믿음을 굳건하게 하는 것은 무엇인가? 27절 보세요. 27절. 우리 믿음을 굳건하게 하는 것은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라. 몸을 치는 거예요. 내가 내 몸을 치는 게 믿음을 굳건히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믿음 아까 말씀드렸죠. 지키고 영생은 취하는 것인데 내 믿음을 지키고 영생을 취하기 위해서는 내 몸을 복종시켜야 되는 거예요. 믿음을 지켜야 되는 거예요. 내 몸을 쳐서 이것을 내가 종으로 삼아야 되지, 복종하게 되지. 그렇지 않으면은 우리는 믿음 지킬 수 없다.
명확하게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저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정말 예수님의 이름으로 도전하고 싶은 게 한 가지가 있어요. 여러분들, 제가 그냥 있는 그대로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과 저는 이런 모습으로 신앙생활하면 안 돼요. 큰일 납니다, 여러분. 우리 믿음 지키지 못하는 거예요. 아니, 지킬 믿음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 바울을 보면은 나와요. 목숨 걸고 피투성이가 되고 뛰면서 내가 믿음을 지키고 내가 취할 것이다 라고 말했는데 우리는 어떻게 하죠? 그렇게 처절하게 내가 전심전력을 다해서 피투성이가 되면서 믿음 지키기보다 오히려 쉽게 쉽게 신앙생활하고 있지는 않나요? 내가 그냥 편안하게 내가 원하는 거 다 누리면서 내 몸이 땡기면은 그쪽으로 갔다가 몸이 원치 않으면은 그렇게 했다가 내가 원하는 대로 그렇게 살고 있는 모습이 만약에 내게 있다면은 제가 장담합니다. 그거 믿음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믿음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믿음 아니에요. 오늘날 교회에 들어와 가지고 교회에서 가장 toxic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사탄의 거짓말이 들어온 거예요. 그게 뭐냐면은 그만해. 그 정도면 돼. 하나님이 너 사랑하신다며. 믿으면은 된다며. 믿음이면 되잖아. 믿고 그냥 그 사랑 누리면서 여기 따뜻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반응하면서 그때그때 가서 하나님 동전 드리고 그리고 예배 가서 노래하고 기뻐하면 돼. 그게 하나님이 너에게 원하는 거야. 이 거짓이 교회에 들어왔어요. 그래서 믿음 지키라는 소리 어디 해요? 성경에 분명히 나오는데 처절하고 비참할 정도로 피 흘리면서 목숨을 걸고 싸우라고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이렇게 도전하는데 우리는 안 그러거든요. 이거 하나님 앞에 어떻게 쓸까요, 우리가? 이게 믿음인가? 이게 우리의 믿음이냐는 거죠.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지키지 못하는 믿음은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미 다 잃어버리고 이미 30년 전에 예수님 믿은 거 그거 붙잡고 이렇게 가고 있다면은, 그러면서 오늘은 예수님과 무관한 생활하면서 내가 원하는 것만 하고 추구하면서 그렇게 살고 있다면은 그거 지옥입니다, 여러분. 아니에요. 절대 속지 마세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깨어라, 일어나라. 정신 똑바로 차리면서 이 성도의 삶, 우리에게 주어진 이 믿음 지켜나가라고 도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깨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회개하면서 나가야 돼요. 오늘 메시지는 이게 도전이 되는 거예요. 믿음은 싸우고 지키며 영생은 취하는 것.
처절하게 싸우고 지켜야 돼요. 그러면은 어떻게 하는 것인가? 오늘 결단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다시 예배의 자리로, 다시 예배의 자리로 나오세요. 예배 회복하세요. 돌아오세요. 다시 말씀으로, 말씀으로 다시 나아가세요. 다시 성경 열고 무릎 꿇고 그 앞에서 말씀 앞에 아멘, 주님, 내 삶은 이거를 원하는데 말씀이 이거를 말씀하시니까 여기에 내 삶을 맞추겠습니다. 내가 싸우겠습니다. 내 자신을 쳐서 복종합니다. 그렇게 하세요. 다시 기도의 자리로, 다시 기도하는 모습으로 우리 자신을 회복하자고요. 왜냐하면은 27절 마지막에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라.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은요, 정확히 말씀드릴게요. 내 구원을 잃어버린다가 아니에요. 그 얘기가 아니에요. 이거는 나에게 주신 상급, 나를 손에 들고 지금 예수님께서 나를 바라보시면서 이거 네 건데 하는 그 상급을 내가 다 놓칠까 봐 두려워한다라는 얘기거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절대 사탄의 거짓말에 속지 마세요. 나는 됐어, 이 정도만 믿으면 돼, 이제 천국 들어가는데 뭐 그렇게 여기서 고생하면서. 아니요. 이 땅에서 천국을 이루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축원합니다. 이 땅에서 예수님 닮아가면서 예수님을 채우면서 우리가 예배의 자리 지키며 말씀 앞으로 나아가며 기도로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과 하나 되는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럴 때 우리 한번 다 함께 일어나셔서 히브리서 좀 한번 띄워주실래요? 히브리서 12장 1절과 2절입니다. 우리 저와 천천히 또박또박 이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우편 보좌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경주하자. 허다한 무리들이 우리를 둘러싸고 우리를 지금 응원하고 있다. 우리 부모님들, 우리에게 믿음을 전해준 우리 교회 목사님들, 선생님들이 우리를 치열하고 있는 거예요. 이사야가, 다니엘이, 사도 바울이, 예수님이 일어나가지고 우리를 격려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렇게 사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우리 자신들 알지 않습니까? 그냥 싱숭생숭하게 그냥 뭐 이렇게 하는 신앙이 아니라 주님 앞에 달려나가면서 사는 거 왠지 아세요? 우리 주님 곧 오시는데 주님 손에는 호루라기가 들려 있어요. 그래서 주님께서 이거 삑 부시면은 이제 끝나는 거예요.
끝나는 것은 무슨 말을 하는 거냐면 이게 끝이 있다. 여러분들이 싸우며 달리는 이 노력이 끝이 분명히 있다라는 거예요. 그때까지는 쉬지 않고 예수님을 향하여 달려나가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한번 옆에 분들에게 그렇게 한번 말씀해 주세요. 우리 예수님만 바라보며 뜁시다. 싸웁시다. 뜁시다. 싸웁시다. 아멘. 아멘.